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집밥 요리. 제철 맞은 꼬막 삶고 까고 무치고 꼬막 비빔밥 표현해 보겠습니다. 꼬막은 다른 조개와 달리 해감이 특별히 필요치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있을지 모르는 뻘나오라고 한두 시간 정도나마 짧게 해감시켜주세요. 껍질채 삶을 겁니다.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세척해주세요. 소금, 맛술 약간씩 넣고 한쪽 방향으로 저어주면서 삶아주세요. 그래야만 꼬막살이 퍼지지 않고 모아집니다. 깠을 때 모양이 예쁘고 먹기 좋습니다. 꼬막은 너무 높지 않은 온도에서 삶아주셔야 질겨지지가 않습니다. 꼬막 껍질이 하나둘씩 벌어지기 시작하면 다 익은 겁니다. 불을 끄고 오 분 정도 뜸을 들여주세요. 삶은 꼬막은 맛있는 맛 빠져나가지 말라고 따로 헹구지 않습니다. 작은 숟가락으로 비틀어주세요. 쉽게 까질 겁니다. 지금은 작지만 이제 곧 꼬막의 제철입니다. 점점 씨알이 좋아질 거예요. 껍질 까는 번거로움은 가족들이 잘 드셔주시는 것으로 보상받으실 겁니다. 일 점 팔 킬로그램 꼬막이 삶고 까는 사이 사백 그램으로 줄었습니다. 밥이 뜨거우면 채소가 늘어집니다. 한 김 식혀주시고요. 대파와 미나리, 오이고추는 쫑쫑 썰어주시고요. 달래뿌리는 껍질 벗길 필요 없이 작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마늘은 최대한 얇게 펴를 내주시고요. 달고 짠 양념에 액젓의 감칠맛, 참깨의 고소함이 더해졌습니다. 비빔밥에는 참기름보다 들기름이 어울립니다.
양념에 꼬막 맛있는 물이 잘 어우러지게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남겨두었던 꼬막에 식힌 밥, 채소, 맛김을 넣고 비벼줍니다. 보기 좋게 담고 참깨와 들기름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향긋한 바다냄새, 감칠맛 가득한 꼬막 비빔밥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뵐게요.